자, 93번 보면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3-알파일 때, 자, 중요한 말이 뭐냐면 실수 a, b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래. 자, 2차 방정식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의 한 근이 3-i면 a, b가 실수가 되면 다른 한 근은 무조건 3 플러스 i인 켤레근을 갖게 돼 있어. 그래서 두 근의 합은 두 개 다 더하니까 6인데 걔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a가 되니까 따라서 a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6이 될 것이고 두 근의 곱은 뭐가 되냐면 3 마이너스 i 곱하기, 자, 3 플러스 i니까 3, 3은 9 플러스 1 돼서 10이 됐는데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얘가 뭐야? b가 되는 거야. 그래서 a, b는 마이너스 6 플러스 10 되니까 4 돼서 정답은 몇 번? 정답은 4번이네.